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다. 그냥 애기처럼 누워서 그냥 응애응애만 하고 싶네. 아하. 응애 응애. <laughs> 나 애기 포 아무것도 안 할래. 헉, 뭐야? 왜 몸이 안 움직여? 뭐야, 설마 나 진짜 애기가 된 거야? 오, 안 되는데?
애기는 얌전히 있어야지.
누구야?
안녕, 난 애나라고 해.
애를 낳아서 이름이 애나이신가요? 아무튼 저희 나가야 되겠는데요.
어딜 가려고?
아니, 어디긴 어디예요. 집에 가야지. 저 이렇게 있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럴 순 없지.
왜요?
응애응애 아무것도 하기 싫다며 평생 여기서 살아.
안 돼. 그럴 순 없어. 움직여. 몸아 움직여라. 오, 좋았어. 근데 뭐야, 나 좀 많이 작아진 것 같은데? 이게 저주의 힘? 솔직히 잠깐만, 이 사이는 통과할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야, 여기를 못 간다고? 일단 내가 아까 있었던 애기 침대, 뭐야 이거? 뭐야 저 병이잖아. 이거 이유식을 얼마나 뜨겁게 해놨으면 밟으면 깨꼬닥 하는 거냐고. 일단 내가 있던 침대는 아닌 것 같은데 이 아기 침대에서 나가라고? 역시 내 침대가 아니었어. 침대 주인인 아기 녀석이 돌아오기 전에 나가자고. 오, 저기 구멍이 있어. 좋았어. 여길로 나가는 거야. 좋았어. 이제 탈출의 시작이야. 오, 뭐야, 이 크레용은 뭐야? 이거는 좁은 요쪽으로 가면은 꼼수지롱. 여기가 좁으니까 넘기가 쉽다는 것이지. 이렇게 헤헤. 다들 나처럼 머리를 잘 쓰면 쉽게. 저기가 넘기는 쉬운데 끝에가 조금 날카로워서 조심해야 돼. 스치기만 해도 깨꼬닥이라고. 자, 일단 물렁물렁한 데로 가자고. 오, 좋았어. 자, 거의 다 왔어. 오케이. 자, 이제 어디로 가야 돼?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살려주세요.
어디로 가는 것이지? 설마 탈출인가?
아니요, 저는 제 침대를 찾아가려고 그러는데요.
그래? 그럼 지나가도 좋다.
고맙습니다. 그래도 스치면 깨꼬닥 하겠죠? 자, 지나가겠습니다. 잘 지나갈게요. 오, 좋았어. 자, 올라가자고. 나의 엄청난 임기응변으로 넘겼지. 오, 요 위에도 군인이 있네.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오, 근데 저는 저 밑에서 허락
허락 뭐? 이 녀석 가버렸잖아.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저예요, 저.
너냐? 지나가라.
역시 스치기만 해도 깨꼬닥인 군인들이었군. 좋았어. 자, 스치지 말고 지나가자고. 훗, 어휴, 훗, 어휴, 훌. 좋았어. 오, 오. 자, 아저씨, 저는 밑에서 통과 허락을 받았습니다.
그래?
지나가겠습니다.
그래, 지나가도 좋다.
좋았어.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내 앞에도 오, 탈출을 하려는 녀석 있잖아. 조심해야 돼. 오케이. 이 은근히 어려운데 이거? 오, 오, 저쪽으로 가면 또 한 번 하는 거잖아. 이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 오케이, 좋았어. 내 추측이 맞았어. 그러면 여기, 아, 여기 아니야. 조심, 조심. 저 병을 밟아야 돼. 좋았어. 후. 자, 딱 보니까 여기구만. 이 뚜껑을 열어주지. 나의 곰돌이 손톱 파워! 하고 뚜껑이 부서졌다는 컨셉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것이지. 훨씬 분위기가 있구만. 오, 미로잖아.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오, 이쪽은 막혔어. 아니야, 이쪽도 아니야. 오, 자, 타키가 알려준 방법을 쓰자. 왼쪽으로만 가는 거야. 좋았어. 왼쪽으로만. 오, 오, 왼쪽. 좋았어. 왼쪽 벽을 잡고 가는 거야. 오, 나왔어, 나왔어. 좋아. 이렇게 장애물이 나온 걸 보니까 이쪽이 맞나 보구만. 왼쪽 벽만 따라서 가는 거야. 오, 좋았어. 제대로 왔어. 호이.
허이! 점프! 후후, 좋아. 미로 탈출이야! 아니, 잠깐만. 이렇게 나가면 안 되지. 자, 곰돌이 손톱 파워! 좋았어. 포오는 탈출했다.
아기가 우리를 빠르게 공격해요.
오? 아기가? 아기가 어딨지? 오? 오? 오, 뭐야? 오, 이 녀석이 침대 주인인가? 오, 빠르게 탈출해야겠어. 점프! 오케이, 좋았어. 또 점프! 근데 저 녀석 왜 이렇게 화났지? 오, 설마 혹시 내가 자다가 쉬아쉬아 이불 만들어 놓은 거 들켰나? 일단 도망가자. 자, 여긴 또 뭐야? 오, 이거 불을 표현한 건가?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지 근데? 초콜릿 같구만. 좋았어, 쉽게 통과. 다음은 뭐야? 오, 뭐야? 오호, 아, 이 가짜 젖꼭지를 밟고 가라고? 오케이, 알았어. 순식간에 통과해주지. 허! 이런 건 자신 있다고. 허! 우와, 얘 뭐야 이거? 왜 이거 미끄러워? 이거 뭐야? 애기가 침 발라놓은 거야 이거. 침 발라놔서 이거 미끄러운 거야. 함정이야 함정. 또 어느 가짜 젖꼭지가 이거 침이 발라져 있을지 몰라. 조심해야 돼. 조심 조심. 씻지도 않고 말려놓은 거냐고. 좋았어. 자, 점프. 좋아. 통과해. 우. 자, 다음은 뭐냐? 오, 아, 아기를 깨우지 말라고? 오, 곤히 자고 있잖아 저 녀석. 오, 화내다 지쳤나 보다. 잘 됐구만. 자, 그럼 오, 너무 큰 소리 내지 말고 조심해서 가보자고. 오, 좋았어. 근데 이거 떨어지면은 쟤 눈 찔러가지고 깨는 거 아니야? 오, 와! 눈 찔렸어. 도망가. 오, 애기가 일어났다고. 눈을 찔러버렸어. 오, 이제 못 쫓아오겠지? 오, 아니야. 앞에 있어. 오, 맙소사. 오, 벌써 오, 나를 쳐다보고 있어. 일단 사과하러 가자. 이럴 땐 사과가 최고야. 애기야, 미안한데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 오, 뭐야, 잡아먹혔어. 이 녀석. 오, 나의 얘기를 듣지도 않고 일단 입으로 뭐든지 가져가는 그 애기의 습성 그대로 나를 그냥 삼켜버렸어. 역시 애기들은 아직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이 아니구만. 뭐든지 입으로 가져가고 말이야. 날 먹은 걸 후회하게 해주지. 곰돌이 손톱 파워! 좋았어. 아무 이상이 없어 보이지만 이 이빨은 이제 15년 뒤에 저절로 빠질 것이다. <laughs> 어마어마하게 무서운 곰돌이 손톱 파워 기술인 것이다. 좋았어. 자, 어서 탈출해보자고. 얼른 응꼬로 나가야 되지 않겠어? 오, 이건 좀 어렵잖아. 조심해서 가자고. 자, 일찍 가려 그러면 저렇게 되는 거야. 넓은 데는 최대한 뛰지 말고 가까운 데로 가야 돼. 오, 아주 침착하게 천천히. 좋았어. 오, 여기는 간격이 애매해. 오케이, 좋았어. 애기라 그런가? 다 간격이 조그마네. 원래라면 갈비뼈도 있고 막 널찍널찍 했을 텐데. 오, 근데 뭐야, 우유병 채로 삼킨 거냐고 이 녀석. 안 되겠구만. 오, 좋았어. 드디어 응꼬로 탈출인가? 여긴 내 전문이지. 순식간에, 아이고, 순식간에 응꼬 속에 응이 돼버렸군. 두 번 실패는 없다. 간다.
좋았어, 좋았어. 순식간에. 자, 오케이. 탈출! 탈출한 후에 바깥 공기는 아주 신선하구만. 오, 근데 문제가 생겼군. 혼자선 깨기 어려운 게 나왔어. 이거 조금씩 조금씩 앞에 밟아가지고 괜찮으면 가자고. 조금이라도 아래로 내려가는 것 같으면 뒤로 빼자고. 오, 이거 아니야? 아니잖아. 뭐야 이거 왜 헷갈리게 중간까진 가능하게 해놨냐고. 자, 그러면은 조금 조금 전법도 안 통한다면은 순식간에 그냥 시원하게 한 번에 밟아버리자고. 후, 후. 자, 여기길 바라면서 간다. 오, 좋아. 오. 그 행운의 곰신님은 날 쳐다보고 있구만. 후후후. 오, 이거는 이번에도 가운데는 아니겠지? 일단은 요 옆으로 가보자고. 자, 하나, 둘, 셋, 간다. 오, 좋았어. 오, 혹시 내가 행운의 곰신은 아닐까? 오, 나는 신이다. 후후후. 좋았어. 그러니까 이렇게 다음 스테이지로 이렇게 쉬운 게 나오는 거 아니겠어? 헤이, 자, 헤이, 오케이, 좋았어. 넘어가. 헤이. 오, 바깥 공기 냄새. 오, 설마 여길 나가면? 오, 좋았어. 밖이야. 오, 드디어 탈출이야. 후이. 오, 좋았어. 자, 다시는 응애 아기처럼 살지 말아야지. 후, 열심히 살아야겠어. 오, 아저씨. 오, 여기 나가는 길이 어디예요?
애기 곰돌아, 여긴 나가는 길이 없는데.
어? 두리번. 어? 두리번. 아니, 여기 나가는 길이 왜 없어요? 그럼 머리 위에 탈출했어요는 왜 써놓은 거예요?
애기 곰돌이가 잘못 본 건 아닐까? 그런 거 안 써있는데.
아니, 딱하니 위에, 오, 뭐야? 어? 탈출 못했어요? 안 돼! 이럴 순 없어! 안 돼! 안 돼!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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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키!